안녕하세요. 장지은입니다. 저희 오늘은 8강 저희 위험물에 대한 포장 등급에 대한 결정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수업을 한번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 저희 위험물은 저희 그 포장을 목적으로 특정 클래스 또는 division 같은 경우에 포장 등급이라고 하는 packing group이 지정이 되어진다라고 앞선 강의에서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 앞선 강의에 설명드렸던 packing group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어떤 클래스 또는 division이 packing group을 가지고 있고 packing group을 지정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또 지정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몇 가지 예시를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저희 앞서서 배우셨던 내용을 좀 기억을 떠올려서 좀 살펴보아 주시자라고 하게 되면 위험물이라고 하는 것은 type of hazard에 따라서 총 9개의 클래스로 나누어지고 그다음에 특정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그 type of hazard의 범위가 넓기 때문에 저희가 좀 더 세분화시켜서 type of hazard를 군으로 또 나누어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죠. 그래서 division으로 나눠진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에요. 근데 이 그 클래스라고 하는 부분은 위험도에 따라서 분류되어지는 게 아니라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type of hazard 위험성의 형태에 따라 구분이 되어진다 말씀을 드렸고, 그러면 위험도라고 하는 degree of danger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packing group을 통해서 확인이 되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죠. 그럼 이러한 packing group이라고 하는 것은 포장할 목적으로 저희가 물질에 지정이 되어지는 위험도라고 하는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이러한 packing group은 모든 클래스 division에 있는 것은 아니고요. 저희가 특정 클래스 또는 특정 division의 packing group이라고 하는 부분이 지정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도 살펴주실 수가 있다라는 거고, packing group이라고 하는 것은 물질에 저희가 지정이 되어지는 거고요. 제품에는 지정이 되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도 살펴주실 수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특정 클래스 또는 특정 division의 packing group이라고 하는 포장 등급이라고 하는 게 지정이 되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포장 등급이라고 하는 것은 packing group 1, 2, 3, 즉 packing group의 축약어라고 하는 개념으로 PG라고 하는 축약어를 사용하게 되어지는데, packing group 1이라고 하는 것은 저희가 high danger라고 해서 고위험도를 의미하는 부분이고요. Packing group 2라고 하는 것은 medium danger라고 하는 부분으로 중위험도를 의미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packing group 3라고 하는 것은 low danger라고 해서 저위험도를 살펴주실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러면 packing group 3의 저위험도에 속하지 않는, 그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 그런 위험성을 가지고 있는 아이는 저희가 어떻게 취급이 되어지느냐?
이 규정을 적용받지 않는 비위험물로 운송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보아주실 수가 있죠. 그래서 chemical이 있는데, 화학물질이 있는데 그 화학물질이 만약에 인화성 액체류다라고 하게 되면 인화성을 가지고 있는 화학물질이잖아요. 액체류라고 보아주시게 되면 클래스 3로 분류가 되어지게 되는데, 클래스 3로 분류되어질 때 클래스 3는 packing group이 있다라는 것을 이따가 자세히 살펴보실 거고, 일단 packing group이 지정이 되어지는데 그 packing group 3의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 인화성을 가진 만약에 chemical이다 라고 하게 되면 저희가 유해 위험성을 가지고 있더라도 분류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 아이이기 때문에 저희가 DGR 규정을 적용받지 않는 비위험물로 운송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보아주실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앞선 강의에서 위험물 정의를 되게 중요하게 다뤄졌던 부분이 뭐냐면 해저드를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무조건 다 위험물로 진행이 되어지는 게 아니라 저희가 운송 시 적용하는 분류 기준에 부합해야지 저희가 위험물로 진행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보아주실 수가 있다라는 거고, 지금 말씀드렸던 packing group 3의 분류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다. 그러면 운송 시 적용되어지는 분류 기준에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비위험물로 진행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보아주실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그 내용을 가지고 일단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러면 저희가 그 packing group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첫 번째 보실 예시에 대한 기준은 뭐냐면 바로 클래스 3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제가 클래스 3라고 하는 아이는 인화성을 가진 액체류가 분류가 되어지는데, 이 인화성이라고 하는 해저드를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packing group이라고 하는 게 지정이 되어지고, 그 다음 인화성이라고 하는 아이를 가지고 저희가 또 위험물 아니다, 기다라고 하는 부분을 판단한다라는 개념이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인화성 액체류로 분류되어지기 위해서는 일단 기본 정의가 어떻게 수립이 되어져 있느냐라고 하게 되면, 일단 인화점이라고 하는 아이를 가지고 저희가 인화성 액체류로 분류되어지는지 되지 않는지에 대한 부분이 판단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인화점이라고 하는 게 바로 뭐냐면 flash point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 flash point라고 하는 것도 실험을 통해서 물질별로 저희가 판단을 해 주실 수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인데, 저희가 기본적으로 적용되는 기준은 closed cup test에 대한 기준이에요. 그래서 저희 vessel이라고 하는 저희 시험 용기에 인화성을 가진 액체류를 담아서 저희 뚜껑을 닫고 저희가 가열을 시킴으로 인해서 인화점이라고 하는 것을 측정한다라고 보아주실 수가 있는데, 그 인화점은 어떻게 측정이 되어지느냐라고 하게 되냐면 vessel에 저희가 인화성 액체를 담아서 뚜껑을 닫고 가열을 시킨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가열을 시키다 보게 되면 저희가 안에 저희 액체류가 바글바글 끓기 전에 어떤 현상이 먼저 일어나게 되면 가열을 시키게 되면 이 인화성 액체의 상단 부분에서 증기가 이렇게 증발되어지는 걸 보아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증발되는 증기에 점화원을 댔을 때 불이 붙는 가장 낮은 온도, 그거를 바로 저희가 flash point라고 하는 거고, 그 flash point의 기준이 60도 이하에서 관측되어지는 물질이다라고 하게 되면은 저희가 인화성 액체류로 클래스 3에 분류가 되어진다라고 보아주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최저 기준에 대한 포인트는 인화점이 밀폐개 시험을 통해서 저희 60도 이하에서 관측이 되어진다. 그러면 클래스 3의 인화성 액체류로 분류해서 위험물로 운송을 해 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아주실 수가 있고, 다만 물질별로 인화점이 관측되어지는 온도는 다 다를 수가 있잖아요. 당연히 낮은 온도에서 관측될수록 더 위험도는 높다라고 판단해 주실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인화점을 가지고 저희가 포장 등급이라고 하는 것을 나누어 보실 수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packing group을 1, 2, 3로 나눠 보실 수가 있고, packing group 3 저위험도에 속하는 인화점의 기준은 어떻게 되어지냐면 23도 이상 60도 이하에 속하는 인화점을 가지고 있는 물질은 packing group 3 저위험도에 속한다라고 하는 것을 보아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인화점이 23도 미만이다 라고 하게 되면 packing group 1 또는 packing group 2로 저희가 분류가 되어질 수가 있는데, 이 경우에 1인지 2인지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끓는 점을 가지고 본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끓는 점이 낮으면 낮을수록 더 위험도는 올라간다라고 하는 것을 보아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35도 이하에서 끓는 점이 관측이 되어진다라고 하게 되면 packing group 1으로 지정이 되어지는 거고, 35도를 초과하는 일정 점에서 만약에 인화점, 저희 끓는 점이 관측이 되어진다라고 할 때는 packing group 2로 저희가 보아주시면 되겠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그러면 이 기준에 근거해서 저희가 네 가지의 예시를 가지고 한번 packing group을 지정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자라고 하는 건데, 보시면 저희가 인화점이 40도로 관측이 되어졌다라고 하게 되면 저희가 packing group을 클래스 3 같은 경우 지정할 때는 인화점을 기준으로 보는 거고, packing group 1과 2를 구분하는 데 있어서는 끓는 점까지 고려한다라는 개념인 거거든요. 그러면 클래스 3에 분류되어지는 첫 번째 아이 같은 경우에 인화점이 40도라고 관측이 되어졌으니까 당연히 60도 이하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클래스 3의 위험물로 분류되어지는 거고, 그럼 packing group을 지정하기 위해서는 인화점의 기준에 근거해서 23도 이상 60도 이하의 사이에 있는 인화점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아이는 packing group 3로 저희가 분류가 되어지는 것을 살펴주실 수가 있다라는 거 봐주시면 되겠죠.
그다음에 두 번째 보시게 되면 인화점이 20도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인화성 액체류인데 인화점이 20도에서 관측이 되어졌다라고 하는 부분이니까 이런 경우에는 60도 이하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클래스 3의 인화성 액체류로 분류가 되어지는데 packing group을 그러면 어떻게 지정할 거냐라고 하는 것은 인화점이 20도 이하이니까 packing group 1 아니면 2로 선언이 되어지는데 이 경우 끓는 점을 고려를 해 보셔야 되는 부분이겠죠. 그러면 끓는 점 같은 경우에는 30도라고 선언되어 있으니까 35도 이하라는 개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packing group 1으로 속하는 것을 살펴주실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러면 세 번째 문제를 보시게 되면 인화점이 20도라고 선언되어 있는 물질이잖아요. 그러면 60도 이하니까 당연히 인화성 액체류로 분류가 되어질 수가 있는 거고 이 아이의 packing group을 지정한다라고 하게 될 경우에는 인화점이 20도라고 되어 있으니까 23도 미만인 거잖아요. 그럼 packing group 1 아니면 2로 선언이 되어지는데 둘 중에 하나를 고르셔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끓는 점을 가지고 판단한다라는 거죠. 근데 제시되어 있는 끓는 점이 40도라고 되어 있으니까 35도를 초과하는 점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packing group 2로 지정이 되어지는 것을 보아주실 수가 있다라는 거고, 마지막 네 번째 보시게 되면 인화점이 68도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저희가 클래스 3의 인화성 액체류로 분류하기 위해서는 최저 기준의 인화점의 기준은 60도이잖아요. 그런데 60도를 초과하는 68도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운송 시 분류되어지는 분류 기준에 충족하지 못하는 개념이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운송이 되어진다라고 했을 때에는 규정을 적용하지 않는 비위험물로서 저희가 not restricted라고 하는 비위험물로 선언이 되어져서 운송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저희가 인화성을 가진 액체류를 위험물로 운송한다라고 했을 때 그 분류 기준은 어떻게 되어지느냐라고 하는 것은 밀폐의 시험을 기준으로 해서 인화점이 60도 이하이면 위험물로 운송이 되어지는 거고 60도를 초과한다라고 하게 될 경우에는 저희가 운송 시 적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분류 기준에 충족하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비위험물로 진행을 한다 라고 하는 것을 보아주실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클래스 3의 저희 인화성 액체류를 가지고 저희가 어떻게 분류가 되어지는지 분류 기준과 더불어서 packing group을 어떻게 지정하는지에 대한 부분까지 살펴보셨다라고 하는 것을 봐주시면 되고요. 그 이외에도 저희가 Division 6.1 같은 경우에는 독성 물질에 대한 packing group을 지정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독성 물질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oral 독성치라고 하는 저희 경구 독성치라고 하는 부분과 그다음에 dermal 독성치라고 하는 경피 독성치, 그다음에 inhalation 독성치라고 하는 흡입 독성치를 가지고 저희가 packing group 1, 2, 3로 분류가 되어지는 거고 3가 당연히 저위험도에 대한 기준이니까 3 기준에 충족하지 못하는 독성치를 가지고 있다.
당연히 비위험물로 진행이 되어지는 것을 보아주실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 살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거 하나를 더 말씀드리자라고 하면 위험물을 운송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보수적이고 제한적인 규정을 적용해서 진행을 해요. 그래서 어떤 하나의 물질을 oral 독성치와 dermal 독성치를 측정을 했는데 oral 독성치는 Packing Group 2의 기준을 충족하고 dermal 독성치는 Packing Group 3의 기준을 충족한다라고 했을 때 이 물질의 최종 독성치라고 하는 것은 Packing Group 2의 oral 독성치를 기준으로 해서 선언해서 진행을 한다라고 하는 것도 살펴주실 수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독성 물질에 대한 packing group에 대한 지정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각 기준에 대한 내용을 간단히 좀 살펴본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클래스 8 부식성 물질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포장 등급을 지정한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Packing Group 1, 2, 3로 나누어 보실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건데 그 기준값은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은 저희 그 부식성 물질에 있어서 노출되어지는 시간과 그 다음에 괴사가 관측되는 시간을 가지고 저희가 Packing Group 1, 2, 3로 분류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보아주실 수가 있죠. 그래서 effect라고 하는 기준을 살펴보시게 되면 건강한 피부 조직에 노출되어졌을 때 비가역적인 손상이 발생이 되어지는 부분에 있어서 노출 시간과 관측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Packing Group 1, 2, 3로 나눠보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저희가 부식률, 만약에 알루미늄 같은 경우나 steel 같은 경우에는 저희 특정 온도라고 하는 55도라고 온도에서 1년간 연간 부식률을 가지고 또 Packing Group 3로 지정한다라고 하는 것도 살펴주실 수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저희가 위험물 관련해서 저희가 포장 등급이라고 하는 부분이 특정 클래스, 특정 division에 선언되어 있는 것을 보아주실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저희가 클래스 3라고 하는 인화성 액체류와 그 다음에 division 6.1의 독성 물질과 클래스 8의 부식성 물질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저희가 packing group을 지정하는 부분에 대해서 내용을 이번 강의를 통해 좀 살펴보았다라는 거고, 가장 많이 운송이 되어지는 아이 중에 하나가 클래스 3이기 때문에 인화성 액체류가 운송이 되어질 때 packing group을 어떻게 지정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제가 예시를 가지고 한번 연습해 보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강의는 여기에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도록 하고요. 제 9강에서는 저희가 어떤 거를 다룰 거냐면 8강까지 저희가 위험물 관련해서 분류와 관련된, 즉 DGR의 구성에 있어서는 섹션 3 분류 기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내용을 좀 살펴봤고요. 이게 분류 기준에 대한 이해가 되셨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 해당하는 물질 또는 해당하는 제품이 위험물인지 여부에 대한 판단을 하실 수가 있고, 위험물이다라고 판단이 이루어지게 되면 위험물로 운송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해당되는 위험물에 적용이 되어지는 상세 기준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식별과 관련된, 즉 등록되어 있는 위험물에 대한 내용을 어떻게 읽어내고 적용하고 할 건지에 대한 위험물 목록에 대한 내용을 다음 강의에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이번 시간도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